자, 오늘은 이 가죽, 새로 나온 새순 가죽, 지금 딱 요때 먹을 수 있는 가죽인데, 이거 가죽으로 고추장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장아찌 한 단을 지금 12,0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이게 지금 한 단이 1kg입니다. 한 단. 요거를 위에를 이렇게 다듬어서 가죽 한 단 1kg입니다. 다듬었습니다. 자, 이제 소금에 절여 볼게요. 한 컵을 이 종이컵 기준입니다. 한 컵 넣고 소금을 녹입니다. 가죽을 넣고 이렇게 절여줍니다. 물 적셔서 소금물에 자, 절여준 다음에 소금을 위에 살살 뿌려서 지금 절인 지 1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비벼서 한 20분만 더 있다가 씻을게요. 부드러워서 새순이라서 금방 절여집니다. 이거를 살살 흔들어서 이렇게 씻어줍니다. 자, 이렇게 씻어서 좀 물을 쭉 빼야 됩니다. 물기 한 개도 없이, 지금 물이 한 개도 없이 쭉 빼도록 물을 받쳐 줄게요. 자, 여기에 육수를 끓일게요. 물 500ml, 표고버섯, 멸치, 보리새우 한 줌, 다시마, 이렇게 대파 냉동시켜 놓은 거 이것도 좀 넣을게요. 시원하게.
자, 다시 물 한 컵, 맛간장 반 컵, 자, 물엿 3스푼, 자, 4스푼, 고춧가루 2스푼, 3스푼 이렇게 넣고 양념을 여기에 참깨 좀 넣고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좀 불러 놓을게요. 가죽순 장아찌를 지금 담으려고 양념을 해놨습니다. 지금 멸치하고 새우하고 다시마를 넣어서 우린 육수를 한 컵 넣고 여기에 간장 반 컵, 그 다음에 물엿 반 컵, 고추장 5스푼, 고춧가루 3스푼 이렇게 넣어서 참깨 1스푼 이렇게 넣어서 양념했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자, 이게 가죽나물이 관절에도 좋고 몸이 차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너무 좋답니다. 이게 새순이 약이랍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이렇게 장아찌를 해서 넣어두고 이게 두고두고 오랫동안 먹어도 변질없이 너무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기를 쭉 빼서 한 개도 없이 물기를 쭉 뺀 다음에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발라서 한 개 먹어볼게요. 이 가죽나물의 특유의 향이 있는데 그 향도 아주 먹을만하고 이게 짭조름하게 장아찌가 밥도둑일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눠고 먹으면 아주 맛있게 냉장고에 변질없이. 가죽 새순 고추장 장아찌 이렇게 해서 한 통 담았습니다. 한 단으로 1kg짜리 한 단으로 이렇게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밥반찬으로 아주 감칠맛 나고 몸에도 영양가도 좋고 관절에도 좋은 이 가죽 장아찌, 고추장 장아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단짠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계절에 새순 나왔을 때 한번 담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